대사 못 외우면 배우 관둬야지. 자신 없으면 민폐 끼치지 말고 나가. 이 말 누가 했을까요? 군대 선임, 악덕 사장님? 아닙니다. 올해 아흔하나, 대한민국 최고령 현역 배우 이순재 선생님의 말입니다. 듣기만 해도 등골이 서늘해지는 이 엄격함. 그런데 참 이상하죠? 지금 대한민국의 이공삼공 청년들은 이 무서운 구십 대 할아버지에게 꼰대라고 손가락질하는 대신 이 시대의 유일한 참어른이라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오늘은 구십 년의 세월을 관통한 그의 통찰을 통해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막막함과 불안을 잠재울 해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서울대학교 철학과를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배우를 시작했을 때 사람들은 딴따라라고 무시했고 돈은커녕 끼니를 걱정해야 했죠. 그런데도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을 비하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후배들에게 이렇게 호통칩니다. 대본 외울 자신 없으면 배우 관둬야 한다. 그건 자존심의 문제다. 그에게 자존심은 남들에게 보여주는 명품 옷이나 연봉이 아니었습니다. 나와의 약속을 지키는 것. 그는 치매를 예방하고 완벽한 대사 암기를 위해 지금도 역대 미국 대통령의 이름을 모조리 외웁니다. 돈을 벌려고 연기를 한 게 아니라 연기 그 자체가 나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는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돈을 쫓고 있나? 아니면 당신의 업을 쫓고 있나? 너무 엄격해서 숨이 막히신다고요? 사실 그의 진짜 매력은 이 반전에 있습니다. 스스로에게는 칼날같이 엄격하지만 타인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운 바보 같은 철학 때문입니다. 일 등이 되려고 아등바등할 필요 없다. 조금 손해보고 살면 적이 없어진다. 우리는 늘 억울해합니다. 내가 왜 손해봐야 해? 내가 왜 져야 해? 그런데 구십 년을 살아본 어른은 말합니다. 작은 이익 때문에 싸우는 것에서 모든 불행이 시작된다고 말이죠. 그가 팬들에게 대하는 태도를 볼까요? 아무리 피곤해도 다가오는 팬의 손을 뿌리치지 않습니다. 악수 한번 안 해줄 거면 내 존재가 왜 필요하냐? 라며 오히려 거만해진 후배들을 꾸짖습니다. 내가 조금 낮아짐으로써 얻는 사람, 그리고 평화. 그것이 그가 롱런할 수 있었던 진짜 비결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 혹시 스펙 쌓기에 치여 오늘 하루를 지옥처럼 보냈나요? 이순재 선생님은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토익 점수 올리는 것보다 사랑을 해보고 이별의 아픔도 느껴보는 게 더 중요하다. 친구와 여행을 가서 밤새 술도 마셔보고 실패도 해보고 미친 듯이 사랑도 해보라는 겁니다. 왜냐고요? 인생은 성적표가 아니라 내가 느끼고 경험한 이야기들로 채워지는 것이니까요. 나이 먹었다고 주저앉아 대접이나 받으려 하면 늙어버리는 것이다.
구십 세인 그도 아직 완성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전히 도전하고, 여전히 깨지고, 여전히 나아갑니다. 우리의 작업은 죽어야 끝나는 공부다. 혹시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미 망쳤다고 생각하시나요? 구십 세 현역 배우 이순재는 말합니다. 나는 아직도 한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앞으로 뛰어가면 되는 거예요. 당신의 인생이라는 무대, 막이 내리기 전까지 당신은 영원한 주연입니다. 대사 한 줄 틀렸다고 무대에서 내려오지 마십시오. 당신의 연기는, 당신의 인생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